제발. 제발!
계절이 변하는 것처럼 나도 변하지.
여기서 쥐마냥 몰래 와드 하나 받고. 예?
찬란한 죽음을 선사해주지.
나이스. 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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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형 아쉬워가지고 평타짤 하는 거. 여업을 튕겨주시고. 아우, 이게 안 죽어? 되게 안 좋은데.
바람의 노랫소리가 들리고.
맛있는데. 나이스. 딜교환 맛있는데요, 이거?
내 인생은
무력행사는 나의 것인데, 이거? 무력행사는 내 건. 와! 아, 씨, 아쉬운데?
뒤를 돌아보는 건 내가 정말 멀리 하는 충분해.
그래도 이 형은 딜교환을 좀 야무지게 잘 걸어가지고 재밌긴 하네.
우리 자주 보네?
이거지.
다들 날 보라고. 응?
예? 뭔데?
이곳의 자연은 정말 고요하네.
제발 사라지면 안 되냐? 죽어라, 그냥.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도 아름다움을 싣고 있는 거야.
봤을 때,
넌 이제 내 것.
이게 끝이다.
연구가 완료.
이게 근데 공이 써진다고?
어떤 동물이나 배고픔은 느끼기 마련이야.
이거 맞나 이거?
느껴.
뭐야. 타플 타야겠는데?
그의 웃음이 귀엽네. 달려볼까?
아, 아쉬운데?
세상에 아직 발견할 게 많아.
그럼 안 될게? 네.
바람을
아, 나 안 죽지? 다행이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스카너요?
보면 생각나네.
잠깐만.
머리를 맞추다.
나 갔다.
파괴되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뭐 살 수가 없는데 난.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아, 다행이다. 휴, 이건 응징해줘야지.
적을 처치.
개선 넘어왔는데.
보고 싶은 게 정말 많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안 되냐 이거? 아, 나 공 빠지긴 했는데 한타 안 되나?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아, 공 터진다. 나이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크 스펠 다 했어.
음.
안 밀리나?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달려갈
뭐야 이거.
진작에 그만두던지.
잠깐만, 뭔데 이거.
적이 공격했습니다. 적 더블 킬.
잡긴 했는데.
적 트리플 킬.
꼬리는 9개 뿐이지 목숨은 무한하거든.
별로. 반중 반중. 이거 다 잡고 바로 먹어야 된다. 얘네 좋은데 이거? 나이스 연기. 잠깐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누가 해도
Double kill.
잡긴 했어.
Triple kill.
따라갈 것 같아. 아직도 그이의 인생을 기억해.
아, 궁 썼는데 이러면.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요. 제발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생은 네 생각보다 짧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사이드 버리는 판단 어떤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어차피 시야 꼭 먹어야 되는 조합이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 사이드 버린 판단으로 이거를 뒤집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끝내줘, 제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발요. 제발 해주세요. 매우 진짜 천천히 써야겠다. 제발 오너형! 다행이다. 야, 깰 수 있나? 야, 깰만한데 이거? 봐봐요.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매혹 맞춰놨는데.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발! 해줘!
아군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예?
적 트리플 킬.
아, 아깝다.
적 pentakill.
이게 pentakill? 아, 가엔이야, 하필. 아, 하필 가엔이야? 개오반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필 가엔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길 보니 고향이 생각나네.
이거를
적을 처치.
아, 위쪽으로 빨리 가야 돼, 얘들아. 나이스.
더블 킬.
얘들아, 끝나냐 이거? 끝나냐 이거? 이번에 진짜 아, 20초? 아, 안되네. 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이걸 또 못 끝내?
있었구나.
쌍둥이 포탄 뭐 없었더라면은. 나쁘지 않아. 어? 좋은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더블 킬.
아!
적의
제발 잡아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제발. 나이스. 이긴 것 같은데?
킬.
벌써 6초잖아. 어, 끝났다. 이건 진짜 끝낼 만하다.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아, 이걸. 레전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설마? 어? 설마? 예?
앞에 두고 봐.
적 트리플 킬.
어.
마무리.
잠만. 아, 핑크인데요?
목숨을 뺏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잊지 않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게 풀만 있었더라면 우리도 끝나진 않아. 바로는 줘도 되긴 해. 바로는 줘야 되긴 해. 장로만 막자. 오! 잠만! 와! 와! 잠만, 이걸 또.
나 배고프면 되기 마련이야.
아, 뭐야. 아.
할만하지 않냐 이거? 제발 덕담아 제기라.
적 더블
아,
이 순간을 기억.
제발 제발. 오, 나이스.
제압.
야, 이거 뭐 안 돼? 아, 이거 좀 터트려 볼래 좀? 어, 잠깐만. 오너형? 오너형! 나이스. 이번에 진짜 끝내자. 이거 못 끝내면 우리 롤 접어야 돼. 와.
승리.
하. 와, 그냥 후반 가면 그냥 원딜 게임이네. 아니, 나도 솔직히 딜을 못 넣은 게 아니긴 한데 43,000이면 얘네 중에 그냥 가장 잘 넣긴 했는데 징크스 딜량 92,000 뭐야 이거. 개잘 넣긴 했네.